네, 안녕하세요. BJ 성수의 counter strike online 방송 좀비 히어로에서 살아남기 제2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오, 사이드킥 좋아요. 일단 2부를 시작하자마자 사이드킥이 걸렸어요. 와, 이건 뭐 잘 될 거라는 징조 아니겠습니까? 자, 오 씨발. 그래서 일단 잡으러 가겠습니다. 잡으러 가야죠. 안 그러겠습니까? 잡으러 갈 거예요, 저는. 지금 위에서 발록 쓰이갖고 존나 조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전 옆에서 옆치기 할 겁니다. 장전. 지금 보신 건 장전. 지금 다 털렸어. 오, 미친. 오야, 오야, 오야스, 오야스. 씨발, 아파트 갈 땐 이게 얘는 아닌 것 같아요. 좀 있으면 체력 50%. 아, 와, 너무 세, 너무 세. 특히 썬볼 심세. 저 여자를, 저 씨발. 잘못했어. 뒤지기 싫어, 뒤지기 싫어. 어우, 씨발, 성수. 안돼, 나 성수 때문에 뒤지겠는데? 오, 씨발. 아, 뒤질 뻔했어. 와, 한 번만, 한 번만. 일단 킬 좀 할게요. 저 이러다 죽어요. 좀 있으면 강수 때인데 죽기 싫거든요. 일단 아머를 300개 해놓고. 쏴봐, 쏴봐. 나 강수로 만들어 보라고, 친구들. <laughs> 들어와. 오케이, 강화 성공. 이건 내가 원하던 시나리오가 아닌데. 나 위에 올라가서 다 털려고 있었는데. 아, 이거 내가 예상한 시나리오가 아니야.
2, 1.
와, 미친, 미친, 미친. 아니, 씨발, 어떻게 날 노리냐?
와, 지금 지수도 없다. 와, 나 진짜 운치 씨도 없다. 아, 이거 피도 자동으로 먹. 라고 할 줄 아냐? 어? 아프라고 할 줄 알지? 그래, 아파. 와, 저 뭐냐, 왜 갑자기 멈춰, 멈춰. 안 돼, 안 돼. 땅! 일단 아머가 제일 중요해요. 아머를 6900. 지금 조금만 하면 다 털어버릴 것 같아. 나 올라가기 힘든데. 오케이, 다 털렸어, 다. 일단 아파트에 가서 좀 디펜스를 해야겠네. 라고 말할까? 바로 아파트에다 소환돼주네요. 아유, 너무 좋아요. 10, 9, 8, 7, 6, 5, 4, 3, 2. 일단 떨어져 좀. 오, 일단 여기서 좀비 없어. 근데 여기가 좀비 있네. 와, 나 머나먼 곳 갔으면 또 망할 뻔했어. <laughs> 역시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여러분. 아, 잡으러 가고 갈까? 아, 3명이네. 다행이다. 또, 일단은 좀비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근데 4명이네. 저 곧 있으면 또 아파트 오겠어요. 오, 잠깐. 캬우 소리 들렸죠? 일단 밑에 좀비 한 마리 있어요. 여기 밑에 좀비 한 마리 있는데 지금 안 나온 거예요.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수류탄 투척! 일단 밑에 이제 대비를 해야 돼요. 오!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다 털어! 아씨, 풀뱅, 풀뱅, 풀뱅. 일단 2명 남았으니까 여기도 확인해보고.
일단 한 명 남았는데 지금. 아, 일단 저기 없고. 그럼 한 명은 지금 조마조마할 거예요. <laughs> 아, 씨발. 안 보여. 아, 근데 이젠 7 드립이 떠오르지도 않고 이제 지금 밤이니까 약 빨기도 그렇네요. 9, 8, 7, 6.
5, 4, 3,
지금 이제 와! 솔직히 뭐 사이드킥 걸렸는데 그냥 안 하려고요. 일단 잡으러 갑시다 그냥. 어차피 죽을 운명인데. 됐다 됐다 됐다. 뭐 다행히 좀비가 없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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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잘 됐다. 자, 피회복 좀 해야겠네요. 피가 없어. 어? 와, 나 병신이가? 이걸 못 잡았어. 와, 아프다 근데. 오, 우, 우, 안 돼! 난 좋았어. 다행이야. 헤드를 안 줬어. 안녕하세요. 아, 좋아. 인간 새끼들. 인간들! 인간! 복수할 때다, 인간! 들어와! 지원 요청! 젠장! 좋았어. 소녀야. 날 대신 복수해줬구나. <laughs> 좋아, 6명의 인간들. 나를 위해 죽어라. 못 죽였어.
갑시다. 솔직히 넉백도 안 좋고 데미지도 안 좋아요, 이 총. 정확도도 쓰레기야. 저 이 닭 맞춰볼게요.
9, 8,
정확도도 쓰레기예요. 자, 이렇게. 뭐야, 닭이 안 맞아.
3, 1.
닭이 안 맞는 거네요. 또 그들은 온다. 일단은 어디냐 좀. Hello 좀비! 오 씨발 다 뒤졌잖아. Hello 좀비라고 하면서 학살 쏘고 내가 가르치려고 있었는데. 수타 투척 투척! 지쳤다 지쳤다. 장전. 일단 여기서 디펜스를 좀 해야겠어요. 오야! 내가 떨어질 것 같았냐? 어? 오호 야야야야야야야. 와, 나 좀비 되자마자 뒤졌어. 씨. 나 운치지도 없네. 일단 저도 이제 킬로 가야겠군요. 샷건으로. 어차피 다 못 치고 죽어요.
7, 6, 5, 4, 3, 2, 1.
아, 저 이거 잘 못 올라가요. 솔직히 말하면. 옛날에 띠 없을 땐 제가 어떻게 올라가는지도 모르겠어요. 와, 유튜브 시청자분들 구독 버튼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은 밑에 눌러주시면 되고요. 밑에 뭐 유튜브 모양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좋아요 버튼은 엄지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와,
9, 8, 7, 6, 5, 4, 3, 2,
우와. 오케이, 일단 여기서 좀비 없어요. 근데 위에 있네. 수탄 투척! 투척! 아, 나 왜 내려왔지? 일단 여기 오면은 발록 샷건으로 다 조져버리면 돼요. 7발 다 쌓았거든요. 근데 좀비가 어디 있는지 몰라. 지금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씨발, 꺼져봐. 나타샤 존나 없구나, 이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여기서 은신에 쓴 거 보면은 여기서 올라와서 조지겠다는 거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일단 여기서 AK-47이 잘 막아주면은 괜찮은데 지금 다 뚫렸어. 와, 나 벌써 50% 이하 된 줄 알았는데 안 됐구나. 일단 저기 있는 것 같아. 일단 저기, 아, 씨발. 와, 나 진짜 와, 저 인간 뭐냐? 잠수 같은데 오래 못, 잠수가 아니네. 와, 저기인데도 오래 못 쓰는구나. 오늘로써 알게 된 건요, 발록 샷건은 <laughs> 그냥 좀비 시나리오에서만 쓰는 걸로 할게요. 좀비 히어로에서 쓰니까 총알 소모가 너무 심해서 못 써먹겠어요. 솔직히 발록 샷건 쓸 바에 그냥 일반 샷건을 써서 조져버리는 게 훨씬 더 이득인 것 같아요. 누가 뭐 네 발 연속으로 싸우고 하겠어요, 그죠? 와, 이 자리에 한 번 나온단 말이야?
지리는데? 와, 저걸 버텨. 그냥 일반 샷건으로 다시 원래대로 버틸게요. 좆됐어. 와, 나 좆됐다. 추천 무기 샀다. <laughs> 자, 이걸로 뭐 버텨야 돼? 개쓰레기로? 아니, 버려, 씨. 또 그들은 온다. 지금 현재 이거 꽤 많이 열세한 상황인 것 같아요. 와, 이걸로 어시스트 했어? 미쳤네. 진짜 이거 수류탄도 없어요. 제가 무기를 잘못 샀는 바람에. 장전. 와, 이거 수류탄이라도 한두 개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수류탄이 없으니까. 피곤하다. 아, 지금 어디선가 곳곳이 다 털리고 있어요 지금. 와씨, 다 털리노. 와, 지금 거의 다 털렸어. 미친. 이거 어떻게 버티냐? 장전. 아, AK 매너, AK 매너. 매너 좀. 일단 아머가 많아야 이거. 아, 아. 아! 아, 씨발, 존포 어떤 새끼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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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10, 9, 8, 7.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만약 구독 버튼 눌렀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더 좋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은 BJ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저기다 계속 치냐? 존나 아깝게. 근데 좀 좀비 없는 관계로 좀 잡으러 가겠습니다. 어제 자동 샷건이기 때문에 이거 장전 속도 엄청 빨라요. 장전하면서 튀면 되기 때문에 괜찮아요. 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오오. 와, 씨발. 아, 길막 개새끼. 아, 저 길막 존나 병신 새끼. 아, 아. 저것들 제가 한번 잡아볼게요. 꼭 저것들을 제가 잡아야 되는데 다른 사람 잡네. 아씨, 점프 타이밍 놓쳤어. 일단은 여기 다 털린 것 같으니까요. 아파트에 다시 가서 저것들 다 죽여야겠어요. 지금 최후에 5인 남았는데 지금 여기서 한 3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가도 이게 피가 회복되구나, 이 베놈가드는. 우와. 와, 신세계다. 지금 20나, 그렇지. 어디냐, 어디냐, 어디냐. 예, 이것만 하고 오늘의 방송은 이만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레포데는 그냥 개인적으로 할 거예요. 레포데 할 거긴 할 거지. 레포데 방송도 한번 해볼까? 아, 근데 너무 많이 올려놓으면 안 돼. 또, 내가 좀비야? 아니, 씨발, 자비도 없네, 개새끼들. 아니, 지금, 아니, 난 최소한 한 명이 더 죽일 줄 알았는데. 베놈가드 진짜 팔이 너무 짧아. 인간 한 번 이기겠는데요, 이거. 지금 좀비야 112라도 좀비 어떻게 저기를 못 찾냐. 오오오오오 오, 번식한다. 오, 좀비 이긴다. 좀비 이게 각? 좀비가 이겨야지 이 판이 빨리 끝나는데. 와. 와. <laughs> 와, 다 털어버리네. 와. 와, 오늘 엄청 잘하신다, 다들. 26초 만에 다 털렸어. 와. 정마분 특이한 게 뭐야? 토마호크랑 다른 게 뭐야?
5, 4, 3, 2,
와. 와, 미친. 지금 위에 보면 좀비가 많은데, 아, 나 이거. 와, 위에도 좀비 있어? 아, 이거 해봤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4번 누르렸네. 5번 눌렀어. 와, 나 뒤질 뻔했네. 와, 나 이거 존나 아깝네. 나 저거 내가 죽인다. 저 메이는 내 거다. 메이 건들면 다 뒤진다. 씨발 새끼들. 메이 들어와. 메이는 내 거다. 저 짱깨, 짱깨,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 저 중국년은 내 거다. 다 들어와. 와, 너 놓쳤다. 여기 있겠지? 저기다 왜 점프 던지? 오, 여기 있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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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일단 최후에 한 명 있는데 저 한 명 누군지 모르겠네. 아, 누군지 모르겠다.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응? 어디지?
아우, 무릎이야. 소총. 칼과 카빈.
10, 9, 8, 7, 6, 5, 4, 3, 2, 1.
우와. 일단 갑시다. 지금 머나먼 곳에 좀비가 있는 것 같은데, 아, 들어갈까 몇 안 돼. 일단 머나먼 곳에서 빨리 자리를 잡아야겠어요.
10, 9, 8, 7, 6, 5, 4, 3, 2, 1.
아, 나 이 총 얻었는데 왜 기분이 좋지 안 좋지? 일단은 잡으러 가볼까요? 잡으러 안 가야겠다. 틀린다, 틀린다, 틀린다. 와, 저 드릴같이 생긴 총 얻고 싶은데, 아, 나 저때 카스 접어서 아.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소도마 이리 오야. 오호! 와, 감사합니다. 왜 저 뒤에 있냐? 아, 괜히 잡으러 간다. 나 됐어. 아. 오야, 오야, 오야. 인심하네. 왠지 저 총 존나 셀 것 같아. 십자가 박혀있으니까 좀비한테 존나 크리칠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안 약하다. 와, 넉백. 왜 저기서 전폭 던지려고 하냐. 어우. 끝났네. 에.
아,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저는 내일 방송하셨으면 내일 한 8시나 9시 돼서 그쯤 돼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방송은 아직까지 언제 할지 모르겠습니다. 컴퓨터 사양이 뭐 생각보다 너무 딸려갖고 아프리카 방송을 할 여건이 너무 안 돼요. 솔직히 저도 아프리카 방송을 해서 시청자가 좀 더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싶은데 이게 사양이 허락해주지 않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그러면 오늘 counter strike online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Left 4 Dead 방송을 할 수 있다면 Left 4 Dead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안녕히 가십시오.